안녕하십니까. 미라클 예배 목요일 미라클 예배의 말씀을 선포하는 예수의 미친 목사 손종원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정이 있어서 제가 스타렉스에서 녹화를 합니다. 여러분 있죠? 이 세상에서 있죠? 정말 기도를 잘하는 사람의 특징이 딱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것이 이 대한민국의 성도의 기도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것은 뭘까요? 끝까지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기도한다. 끝까지 기도하는 이 기도 있죠. 정말 이것이 최고의 기도의 지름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의 그 특징이 있는데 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뭐냐면 얍복강의 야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얍복강의 야곱이 말이죠. 형이 이제 죽이려고 하니까 400명의 군사를 이끌고 들어와가지고 이제 정말 21년 만에 고향 땅으로 들어오는 자기의 쌍둥이 동생 야곱의 모든 그 가족들을 다 몰살시키려는 아주 그냥 살기 등등해서 쳐다보고 있을 때 야곱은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러자 밤새 철야하면서 그 하나님을 붙잡고 그냥 매달리면서 그냥 기도합니다. 당신 나를 축복하지 아니하시면 당신을 놓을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그냥 간절히 붙잡는, 끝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그냥 주님을 붙잡고 끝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라는 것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 붙잡고 끝까지, 뭐야? 해결될 때까지, 응답받을 때까지 그냥 붙잡고 늘어지는 것입니다. 예, 이 기도가 우리 대한민국의 교회를 세웠고 대한민국의 교회를 부흥시켰고 우리의 모든 병을 고쳤고 귀신을 내어쫓고 문제를 해결하고 사업을 일으켰고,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기도하는 것, 이것이 기도의 최고의 방법인 것입니다. 네, 야곱은 그 기도를 통해서 모든 가족들의 생명을 다 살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있죠? 끝까지 기도하는 것, 이게 최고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 칭찬받은 여인이 있어요. 가나안 여인인데 수로보니게 여인이죠. 두로와 시돈 땅에 딸이 귀신이 들렸어요. 이 어머니는요, 이방인이야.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 동네에 왔을 때 끝까지 기도했습니다. 성경이 예수님한테 가장 칭찬받은 여인이 아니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주여 제 딸을 살려달라고 막 소리치고 난리가 났습니다. 예수님은요 그냥 지나갔어요. 제자들이 아이고 저 사람 소리가 많이 지릅니다. 좀 돌아보세요. 그냥 지나갔어요.
예, 그러면서 제자들이 그랬죠. 나는 이스라엘의 어린 양, 잃어버린 양 구하러 왔지 저 이방인 아니냐. 그래서 지나갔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 또 다가와가지고 그 이스라엘 여자가, 두로서 수로보게 여인이 그냥 또 살려달라고 간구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예요? 아, 야, 나는 말이야, 아니다 말이야. 막 이제 그렇게 거부했죠. 그랬더니 나는 어떻게 주인의 아들들 먹일 그 떡을 갖다가 개에게 주겠느냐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이 여인이 뭐라 그랬어요? 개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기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그냥 끝까지 가는 거야. 여러분, 기도는요 딱 하나만 하면 돼. 끝까지 가는 것입니다. 끝까지 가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라. 예, 그래가지고 그 즉시 그의 딸의 귀신이 떠나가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예전에 방언을 받기 위해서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 예, 그 기도원 가가지고 2박 3일 금식하면서 그냥 열심히 기도했는데 방언이 안 터졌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한 3번을 갖다 실패했던 것 같아요. 금식하면서 기도원 가서 기도했는데. 그랬는데 제가 이제 어느 날 이렇게 제가 개척을 했습니다. 지하실에요. 오는 사람도 없고 또 갈 데도 없고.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대낮인데 쇠문이었어요. 지하실도 내려오는 계단 내려와서 제가 거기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개척을 했습니다. 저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예, 먼저 아버지, 제가 이제 그 방언을 못 받았는데 방언 달라고 쭉 기도하는 거 있죠. 제 마음이 있죠. 그냥 뭐 끝까지 갈 생각을 했죠. 그랬더니요 쉽게 방언이 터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기도응답이라는 거 있죠. 문제 해결하는 것은요, 어떤 사람에게 역사하시냐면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 있죠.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에게 우리 하나님 반드시 응답해 주신 걸 저는 경험을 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기도하시길 정말 간절히 부탁드려요. 성경에서 있죠. 예수님께서 비유로 얘기하신 거야. 이 비유로, 예수님의 비유죠. 그것은 누가복음 18장에 밤낮 부르짖는, 예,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라 하면서, 예, 불의한 재판관에게 간절히 붙잡고 기도하는, 예, 그 과부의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정말 원한이 있어요. 근데 그걸 해결할 방법이 없어. 돈도 없어. 그러자 그는 딱 결심했습니다. 그 동네에 정말 불의한 재판관이야. 하나님도 두려워, 믿지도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고, 예, 그냥 돈 받고서 해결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여인에게 그 사람밖에 없는 거야. 그러자 아침 저녁으로 와서 계속 붙잡고 나 좀 도와달라고 했더니 번거로워서 말이죠. 나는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근데 이 여인이 하도 붙잡고 번거로워서 내가 해결해 준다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 이렇게, 예? 이런 믿음, 주님 붙잡고 끝까지 간구하고 기도하는 사람을 보겠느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최고의 강점은요, 기도예요. 새벽기도, 철야기도, 작정기도, 금식기도 이런 거 다 합니다. 요새 있죠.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끝까지 기도해가지고 있죠. 끝장을 내겠다. 반드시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한다. 해결될 때까지 기도한다. 방언 들 때까지 기도한다. 귀신 떠나갈 때까지 기도한다. 축복이 올 때까지 기도한다. 예, 문제 해결될 때까지 기도한다. 여러분, 이런 사람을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이런 사람을, 이 마지막 때 이런 사람을 보겠느냐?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기도 제목이 있어요. 가정 애들 문제도 있고 사업의 문제도 있고, 예, 부부관계도 있고 다 이게, 예, 기도 제목 없는 사람이 없죠. 여러분, 끝까지 기도합시다. 그러면 되는 것입니다. 주님 반드시 기뻐하세요. 여러분, 새벽기도에 끝까지 기도하세요. 철야기도 끝까지 기도하세요. 금식을 끝까지 기도하세요. 예, 저는요, 이 마지막 때입니다. 마귀 역사 엄청 강하죠. 하지만 기도로 다 이길 수가 있습니다. 넉넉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 못 이깁니다. 기도하는 사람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기도하는 사람 주님께서 붙잡으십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저는 그 사람이 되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목요일날 미라클 이 말씀에 나오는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끝까지 기도해서 여러분 인생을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내리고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저는요, 어떤 분 만나고 왔는데요. 주님께서 만나게 하셨어요. 아, 주님께서 꿈에 그분을 보게 하셔서 그분에게 식사 대접을 했습니다. 근데 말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오늘 대화 속에서요, 하나님의 감동이 전달되면서 그분에게 생기가 들어가고 그분에게 은혜가 들어가고 그들에게 성령 충만이 들어가고, 그때 제가 얘기했습니다. 목사님, 전화 목사님이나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마지막을 기도하면서 끝장을 냅시다. 그때 그 불이 그 목사님에게 전달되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요새 주님께서 찾으신 분 어떤 사람입니까? 끝까지 기도로 끝장을 한번 내보겠다는 사람, 그런 여러분이 꼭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이 미라클 예배 말씀에 들어오는 여러분, 들어와도 나와도 복을 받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고 축원합니다. God bless you.